자, 아래 그림에서 호 AB라고 하는 부분이 원의 일부분이고요. CD의 길이가 CD가 AB를 수직이등분한다 라고 되어 있어요. 수직이라고 얘기하고 있고요. 그 다음에 AB의 길이가 8cm, CD의 길이가 4cm다. 자, 원의 반지름을 구하라고 하고 있네요. 자, 여러분들 이런 문제는요, 원의 일부분이라고 하니까 원의 일부분에 추가적인 부분을 더 그려봅시다. 이렇게 그렸을 때요, 원의 중심이 여기 어딘가에 이렇게 있겠죠? 그죠? 자, 원의 중심을 찍어 놓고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. 자, 그런 다음에 여기다가 보조선을 이렇게 그리시고요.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렇게 그리시게 되겠네요. 그죠? 자, 그림이 조금 삐뚤어져 있는데, 자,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랬을 때 우리가 지금 구하고자 하는 원의 반지름을 R이라고 한다면은 원의 중심 O라고 했고요. 선분 OA만 반지름입니까? 그림에서? 아니죠. OC라고 하는 것도 반지름이 될 거예요. 그죠? 그러면 여기서 여기까지의 길이는 얼마라고 얘기할 수 있겠어요? R-4라고 얘기할 수 있겠네요. 그러면 여러분들 여기서 삼각형 AOD를 따로 떼어가지고 그림을 그려보시면은 그림이 이렇게 그려지겠죠. 자, 여기 원의 중심 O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수직으로 떨어지는 부분에 D가 있을 거고요. 그 다음에 여기 끝에 A가 이렇게 있을 거고, 그 다음에 선분 OA의 길이를 제가 R이라고 잡았고요. 그 다음에 OD의 길이, 여기의 길이 얼마? R-4라고 잡았고요. 그 다음에 AD의 길이 얼마? 8이라고 문제에 주어져 있네요. 그러면 여러분들 이런 문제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피타고라스 정리를 그대로 써봅시다. R제곱은요, 나머지 두 변의 제곱의 합과 같겠죠? R-4의 제곱 플러스 얼마? 8의 제곱 64 이렇게 나오게 되겠네요. 전개를 해보시면은 R제곱은 우변 전개하시면은 R제곱 마이너스 8R 플러스 16 플러스 64니까 80 이렇게 나오게 되겠죠. 요거를 계산하시는 과정에서 R 값이 얼마인지 구할 수 있습니다.